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광운대학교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부 이천이십사 아, 학번 여러분들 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음, 저는 아, Donghun 교수라고 합니다. 어, 지금 미국에 있어서 여러분들을 직접 어, 만날 수가 없어서 이렇게 영상으로 만들어서 먼저 보내는 것을 미안하게 생각합니다. 제가 평소 같았으면은 직접 여러분들을 찾아가서 어, 때로는 <laughs> 쇼를 하기도 하고 어, 실제로 진짜 깜짝 쇼도 했었습니다. 여러분들 선배들한테 물어보면 알겠지만 복학생으로 속여가지고 간 적도 있었고요. 어, 광운대학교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부에 입학하신 것을 진심으로 축하하고요. 지금부터 해외에서 오신 학생분들을 위해서 다양한 언어로 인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I welcome you to our department from all over the world. I look forward to working with you as you prepare to fulfill your dreams in a fun and happy way until you graduate. Congratulations again. 欢迎你们从世界各地来到我们系，我期待着与你们一起努力，让你们在毕业前都能快乐地实现自己的梦想。再次祝贺你们。Je vous souhaite la bienvenue dans notre département, vous qui venez du monde entier. Je me réjouis de travailler avec vous alors que vous vous préparez à réaliser vos rêves d'une manière amusante et heureuse jusqu'à ce que vous obteniez votre diplôme. Encore toutes mes félicitations. 世界中から私たちの学科へようこそ。卒業まで楽しく幸せに夢を叶える準備を一緒にしてくれることを楽しみにしています。本当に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
더 많은 언어로 인사를 할 수도 있는데 시간상 이 정도만 하겠습니다. 어, 제가 이렇게 다양한 외국어를 실제로 할 수 있느냐? 물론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신 영상은 모두 인공지능으로 제작한 영상입니다. 어, 오디오를 따로 따고요, 비디오를 따로 따고 뭐 이러한 작업을 통해서 만든 거예요. 음, 저는 이미 십 년 전서부터 프로그래밍, 인공지능, 로봇의 시대가 올 것으로 생각을 하고 이에 관련된 여러 가지 책을 썼, 어, 썼습니다. 혹시나 읽어보신 분도 있겠지만 어, 미디어 너 때는 말이야, 인공지능 너 때는 말이야, 메타버스 너 때는 말이야, 로봇 너 때는 말이야, 뭐 등등등의 책을 썼습니다. 여러분들이 무슨 일을 하시건 간에 데이터와 인공지능을 잘 아셔야 된다는 사실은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오해는 하지 마세요. 어, 저는 여러분들이 data scientist가 되라, 또는 인공지능 전문가가 되라, 프로그래머가 되라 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 아닙니다. 저 역시도 어, 그런 프로그래머가 아니에요. 저는 단지 그렇게 만들어진 프로그램을 잘 활용할 수 있을 뿐입니다. 무엇이 되고 싶건 간에 인공지능과 관련된 프로그램을 잘 활용하신다면 생산성과 효율성 면에서 다른 사람들보다 훨씬 어, 우수한 품질의 결과를 낼 수 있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다시 한번 광운대학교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부에 입학하신 여러분들을 환영하면서 삼월 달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